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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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다가 계란을
김치. 이게 육회비빔밥이 엄마?
몰라, 한번 해볼게. 해봤어.
이 고추장 엄마 담근 거야?
어, 해봤으니까 니들이 맛있게 먹고 그냥 비벼봐.
오, 씨. 잘 먹겠습니다, 어머니.
고추장 넣어.
고추장을 넣어서 비벼? 와, 씨.
어, 고추 한 숟갈 넣어 비벼.
이렇게 좀 보여.
비벼봐.
고추장을 넣어서 이래가지고
응. 간에 맞게끔 떠봐. 조심해. 계란도 터뜨리고.
어떻게? 이렇게 어디로 가? 엄마, 근데 향이 좋아? 이게 와. 와. 아, 한 숟가락 진짜 크게 한번 먹어봐야겠다.
안 싱거워?
와,
싱겁지 않아?
아니 이거 전주 진짜 막 고급 육회비빔밥 땀 때리는데?
세빈이 맛있어?
맛있지?
세빈이가 맛있어야 돼.
와,
육회 더 부족한가?
너? 아, 이거 육회비빔밥이 참 장난 아니겠다. 그냥 대박 터지겠다. 대박 터지겠어. 아, 오,
장사가 못 잡았어? 장사 아까 들어. 엄마 그런 것도 아니고 해삼이 나오면 하고 해주고 싶어서 해준 거야.
아니, 진짜 맛있는데?
맛있는데?
세빈이 이렇게 좋아해서 하나 해준 거야.
김치 작은 거 하나씩 먹어라, 세민아. 작은 거 아빠, 작은 거 앞에 있는 작은 거.
잘라줄까 다 김치?
아니, 세민이 거 작은 거 먹으면 돼.
늦게 하나씩 먹어. 그만.
나 앞에 거 조금 먹어. 좀 먹어. 와, 와.
맛이 괜찮아.
육회비빔밥이요, 육회비빔밥. 맛이 괜찮은 정도를 넘어서는데?
진짜? 뭐? 잘라줄까 김치?
아니?
저 안 잘라도 돼, 할머니.
그냥 먹을래? 응. 네 맘대로 먹어. 내 맘대로 먹고.
감사합니다. 내가 할래, 내가 까먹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말씀하세요. 근데 육회비빔밥 집 해도 되겠다.
응.
육회비빔밥이에요. 음. 아이, 좋아라. 음. 잘 먹어, 형님.
응, 아유, 다행이야.
뭐 있대? 음. 육회가 밥이 반이네.
맞아.
아, 육회비빔밥 유튜브 보고 배운 것 같은데? 이거 맛집보다 더 맛있네. 와.
그래서 할머니가 응원은 그냥 할머니 하는 거 그렇게 따라 한 거지.
음.
야채도 많이 먹고 좋잖아. 그 저기 비지찌개 한번 비벼 먹어봐. 세라 진짜 맛있어. 비지찌개 맛있더라고.
<laughs> 맛있어요.
이게 운영처럼.
한 2만 원 받아도 되겠어. 2만 원이 뭐야?
그래? 그래? 진짜로?
와.
김치 찢어서 먹어.
일단 다 먹고 2차전을 먹어.
김치 먹어, 세림이.
진짜 전주 고궁 비빔밥 있잖아. 육회비빔밥.
응.
거기보다 훨씬 맛있어.
진짜로? 나 이럴 때 제일
네, 집밥이요. 저희가 이제 유튜브에 집밥 먹는 거 먹방을 이제 풀 영상을 올리니까 여러분들 Guripu 할머니 유튜브 검색해 들어오시면 풀 영상 있습니다. 앞에서 그거 찍느라고 구도가 좀 바뀌었어요.
어머. <laughs> 우리 딸 좀 봐.
아, 잠깐만요.
너도 한 숟갈 먹어, 이거 비벼서. 많이 먹었어?
이게 지금 양쪽에 밥을 <laughs> 또 이렇게 넣어주셨는데, 자, 이제 그러면은 반반씩 먹을게요.
비벼서 먹어, 진짜 맛있어.
숟가락 다른 거 줘봐. 다른 거.
숟갈 따로 거. 응.
자, 1차전은 육회비빔밥 먹었고요. 2차전은 이 비지찌개 먹을 건데, 비지찌개.
비지지.
저 앞에 영상 찍고 있어요. 비지찌개를 반절만. 왜냐면 3차전도 해야 돼. 와, 이거 비지찌개 진짜 장난 아니다. 일단 유튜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미쳤다, 이거. 이거 봐봐. 자, 콩비지를.
잘 먹습니다. 너무 배불러. 와.
자, 일단은 콩비지로 비지찌개 일단. 왜냐면 좀 남겨놔야 돼요, 지금.
먹어 먹어야 돼.
와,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. 밥, 와. 자, 비지에다가 김치. 와.
뜨거우지?
그냥 퍼 먹었지.
콩비지찌개 미쳤다.
맛있지?
와.
김치가 부드럽더라고.
와. 이럴 수가 없다.
귀여워. 눈이 안 보이네요.
와. 이거 콩비지찌개 난리 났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복 받은 사람이죠. 안녕하세요.
양갱 눌러봐. 저같이. 이빨 좀 봐.
왜 이름이 왜 이래?
왜?
왜 새소리 표시야 이러면? 몰라?
네가 만들어놔서 잘 몰라. 이렇게 생각하다.
이 사람 노래 잘한다 근데.
그니까 박수 잘 맞춰. 재밌는 사람이네.
그만 좀 시키면.
아, 콩비지 아쉽지만 배가 더 들어갈 배가 없어요.
눈이 안 좋네. 아, 왜 이렇게 웃겨?
지금 여기다 한가득 육회비빔밥 먹고 다시 한가득 밥을 또 먹고 있는 거예요. 와, 콩비지 더 못 먹어. 왜냐면 마무리는 얘랑 먹을 겁니다. 머윗대볶음. 머윗대볶음을 넣을 겁니다. 이렇게 살짝 넣고 국물.
그런 안 좋은구나.
아, 미쳤다. <laughs> 야, 이거는.
머리.
와. 아니, 진짜 너무 맛있다.
배가 벌써 진짜.
육회비빔밥 먹으니까, 육회비빔밥 먹을 때는 콩비지나 이 머윗대볶음이 전혀 생각 안 나다가 콩비지 먹으니까 육회비빔밥 잊어버려지고 마지막에 머윗대볶음을 먹으니까 콩비지랑 육회비빔밥이 다 잊혀졌어요. 감사합니다. 전원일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나 가득 먹으면 진짜.
저 노래 코스 영상 갑자기 따라해주세요.
여기 이렇게? 여기 여기?
응, 동영상
다 똑같은 거 아니야?
아니요, 달라졌어. 한 명
고구마순이랑 머윗대볶음이랑 다르지. 고구마순 이런 맛이 안 나. 다른 맛이야.
없어져가지고.
와, 진짜 이렇게 맛있을 수 있구나. 이런 기분 안 와? 배가 터져서 미칠 것 같은데 밥이 없어지는 건 아쉬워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